코스모스의 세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타리아 대륙, 그곳의 사람들은 어떤 신을 믿는가에 따라 크게 두 세력으로 나뉘었다. 12주신을 믿는 실버 에로우와 13 암흑신을 믿는 다크아머. 수천 년 동안 서로 대립하면서 세력의 균형을 유지해왔던 그들은 게이시르 제국의 흑태자 칼스타이너의 등장으로 전란의 시대가 시작됐다. 흑태자는 강력한 암흑 마법과 뛰어난 전략을 구사하여 주변 국가들을 굴복시키고 거대한 제국을 형성했다. 제국의 위협을 느낀 펜드래건은 남은 국가들과 함께 연합군을 결성했지만 흑태자와의 그라테스 대회전에서 완패한 펜드래건은 제국군에게 점령당했고 안타리아의 패권은 게이시르 제국에게 넘어가고 말았다. 그로부터 5년 후 멸망한 펜드래건의 왕녀 이올리는 저항군을 결성해 펜드래건 독립을 위해 제국에 대항하게 된다.
제국군은 현재 썬더둠에서 버티고 있는 상황입니다.
썬더둠 공략이 쉽지 않겠지만 펜드래곤을 되찾기 위한 마지막 싸움이에요. 반드시 승리해야 해요.
물론입니다. 이번 기회에 제국군 놈들을 모조리 쓰러뜨려야죠.
썬더둠은 다들 아시다시피 길이 좁은 편이라 마장기를 동원할 수 없습니다. 적도 마찬가지 입장이죠.
여기 있는 건 우리한테 밀려난 패잔병들이니 우왕좌왕하고 있을 거예요. 지금이 적들을 쓰러뜨릴 기회예요. 자, 이제 관문을 향해 출발하죠. 다들 무운을 빌어요. 내가 바로 복수의 여신이다. 야!
빈틈을 노리겠다. 으아!
짜릿하게 만들어줄게. 받아라.
지금이야!
내가 바로 복수의 여신이다.
이걸로 관문을 여는 건가 보네요.
그동안 우리가 제국한테 당한 만큼 이제 갚아줄 차례예요.
실버 에로우, 잘도 살아남았군. 이렇게 다시 만날 줄이야.
언제고 이런 날이 오길 기다리고 있었다.
그래, 복수의 여신. 어디 이번에 한번 제대로 겨뤄보자.
이 땅을 유린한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각오해라!
지금이다!
다 불태워주겠어. 간다.
열심히 싸울게요. 야! 야!
지금이야! 끝이다.
간다.
끝내주마!
놓치지 않겠어.
흑태자님께 면목이 없군. 하지만 절대 이대로 끝내진 않겠다. 퇴각한다.
아무리 제국 치룡사라도 역시 애송이는 애송이었군요.
제국군이 퇴각하고 있습니다. 어떡하시겠습니까, 폐하?
당연히 추격해야죠. 후환을 남길 순 없어요. 그동안 우리가 제국한테 당한 만큼 이제 갚아줄 차례예요. 다들 괜찮아요?
네, 이 앞에 아수라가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적들이 마장기를 가져왔군요.
폐하, 부디 조심하십시오. 반드시 승리하시길 기도드리겠습니다.
썬더둠만 점령하면 우리 펜드래곤의 승리입니다. 제국군 놈들을 이 땅에서 몰아내 주십시오.
걱정 말아요. 아수라도 제국군도 반드시 쓰러뜨리겠어요.
여기 적군이 있다!
폐하, 선봉에 서시는 건 위험합니다.
전 이 저항군의 수장이에요. 제가 몸을 사린다면 누가 그 뒤를 따르겠어요?
저희만으로 아수라를 상대할 수 있을까요?
걱정 마, 할 수 있어.
아수라 상태가 좀 이상한 것 같습니다. 이대로 몰아붙이면 승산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디 날 막아봐라! 지금이다! 하! 히앗!
짜릿하게 만들어줄게.
열심히 싸울게요. 열심히 싸울게요.
아군을 지킬 거야. 맞아라.
안 되겠어. 내가 바로 복수의 여신이다. 한 놈도 놓치지 않겠다. 각오해라. 블리자드 스톰!
에스켈력 1202년, 수천 년의 역사를 자랑하던 펜드래곤 왕국은 게이시르 제국과의 전쟁에 패배해 멸망하고 말았다. 그나마 살아남은 펜드래곤 왕족들과 성기사단이 변방의 산악국가 다갈로 망명해 가까스로 명맥만 유지할 수 있었다. 그로부터 5년의 세월이 흐르고 망국의 후예들은 펜드래곤을 독립시키겠다는 목표 아래 저항군 성기사단을 결성했다. 성기사단은 옛 펜드래곤 왕국 재상인 드라우프니르의 지휘 아래 게이시르 제국의 군대와 맞섰다. 특히 이 성기사단의 선봉에는 순백의 갑주를 걸친 여기사가 있었는데 그녀가 바로 펜드래곤의 왕녀 이올린이었다. 이올린은 몸소 저항군을 이끌고 제국에 필사적으로 대항했고 제국군은 그녀를 복수의 여신이라 부르며 두려워했다. 에스켈력 1207년 30일, 성기사단은 펜드래곤의 신기 영광의 홀이 제국의 수도로 이송된다는 정보를 입수하고 영광의 홀을 되찾기 위해 제국령 커티스에 잠입했다.
영광의 홀이 제국으로 옮겨진다는 소문이 사실일까요?
요즘 베라딘이 고대 유적 발굴에 관심을 쏟고 있다는 건 공공연한 비밀 아닌가. 아마 베라딘은 영광의 홀로 고대 유적의 마법 결계를 파괴할 생각이겠지.
카슈미르 놈들이 말은 그렇게 했지만 얼마나 믿을 수 있을지. 이건 제국의 함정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왕녀님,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다시 생각해 보시는 건.
이번 일이 위험한 건 알지만 영광의 홀은 펜드래건의 국보이자 상징이에요. 제국의 탄압에 고통받는 우리 펜드래건 국민들을 위해서라도 영광의 홀은 꼭 되찾아야 해요.
하지만 이러다 왕녀님과 왕자님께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영광의 홀이 아무리 귀하다 한들 두 분에 비할 순 없습니다.
제가 죽음을 두려워했다면 복수의 여신이란 별명은 잊지도 않았을 거예요. 이럴 때 몸을 사린다면 펜드래건 독립의 꿈은 정말 꿈으로 끝나고 말겠죠.
맞아요. 저도 영광의 홀은 꼭 되찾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옛날에 아버님께 들었는데 삼신기를 다 모으면 엄청난 힘을 얻을 수 있다면서요?
기억하고 있었구나.
펜드래곤의 국난이 닥쳤을 때 삼신기가 길을 인도하리라. 하늘이 열리면 모든 것을 그 발 아래 두리라. 이 얘기가 그저 전설에 지나지 않을지도 모르지만 지금 전 실낱 같은 희망이라도 걸어보고 싶어요. 지난 5년간 저항 활동을 통해 많은 성과를 거뒀지만 여전히 펜드래곤은 되찾지 못했죠. 이젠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야 할 때예요.
삼신기를 모은다면 분명 제국에 맞설 힘이 될 겁니다.
듀란, 난 이미 결심했어요.
알겠습니다. 저는 그저 왕녀님의 뜻에 따를 뿐입니다. 머지않아 수송대가 달 그림자 숲을 지나갈 테니 지금 바로 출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우린 잃어버린 왕국의 후예. 우리가 펜드래곤을 위해 싸우고 있다는 걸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어요.
그렇게 영광의 호를 탈환하기 위해 달 그림자 숲으로 향하던 이올린 일행 앞에 고블린들이 나타난다.
고블린이네요. 근데 좀 이상하지 않아요? 상당히 흥분한 것 같은데.
번거롭게 됐군. 여기서 고블린과 싸우다간 아까운 시간을 낭비하게 될 텐데.
고블린 따위야. 제가 다 쓸어버리죠.
고블린은 원래 사람을 함부로 공격하지 않는다던데. 우리가 뭔가 고블린한테 잘못한 거라도 있나?
지금은 그런 걸 생각할 여유가 없어. 방해물은 빨리 처리하고 진군해야 해. 자, 다들 전투 준비에 들어가세요.
왕녀님, 상황이 안 좋아지면 바로 뒤로 물러나십시오. 제가 나서겠습니다.
고마워요. 하지만 저도 최대한 모두를 지키기 위해 싸울 거예요.
짜릿하게 만들어줄게.
지금이다! 간다.
날 상대해봐라!
너도 결국 전장에 서게 됐구나.
걱정 마. 나도 이제 다 컸잖아. 내가 누나를 지켜줄게.
네 마음은 고맙지만 여긴 전장이야. 생각 없이 전열에서 벗어나면 안 돼. 알겠지?
내가 아직도 앤 줄 알아?
누나가 노파심 때문에 그런 거니까 부디 조심해.
왕자님, 괜찮으세요?
응, 난 괜찮아. 기운이 넘치는걸. 신디는?
저도 괜찮아요. 무슨 일이 생기면 제가 꼭 왕자님을 지켜드릴게요.
고마워. 만약 신디가 위험해지면 내가 지켜줄게.
역시 이런 피라미드는 우리 상대가 안 되네요.
그래도 여기서 너무 시간을 빼앗겼어. 어서 매복 장소로 가세.
네, 서두르죠.